너무 PTSD가 오는 거야.
진짜 왜 저래?
근데 아육대 이런 거.
근데 연애 이런.
어때? 어때? 언니 갔다 올게. 집 잘 지키고 있어. 빨리 올게요.
여기 이렇게 앉으래. 미전이 나올래?
일단 장승 이거 볶음 파스타 이 고구마 튀김이 이거 진짜 무조건 먹어야 돼.
볶음 파스타. 이게
이거 하나 시키고 그 다음에 볶음 파스타랑
튀김이랑 볶음 파스타랑 아니면 전골?
이거 제주식 쩝짝뼈.
쩝짝뼈?
쩝짝뼈.
쩝짝? 아, 접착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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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접짝뼈.
발음이 어렵죠. 사투리라.
아, 사투리예요? 처음 들어봐서.
돼지 등뼈를 이제 접짝뼈라고.
저희 그러면 제주식 접짝뼈 전골 하나랑요. 그 다음에 장승직 볶음 파스타 하나랑요. 고구마 튀김 하나랑요. 일단 먹고 또 시킬게요.
어, 술을 한번 먹보자.
맥주.
맥주?
어딨어? 소추? 소추 1번. 소추가 뭐야?
일본. 테라로 일단 시작해서.
어, 오케이. 테라.
일단 테라 하나 시키자.
추우면 저 담요 갖고 와 먹어도 돼.
선물이야.
진짜?
고구마야.
어, 이거 일본에서
근데 이거 강남에 파는 거.
<laughs> 이지 언니가 줬어요. <laughs> 어, 이거 강남에서 그때 우리 가다 봤는데 그거 아니야?
어, 맞아.
그치? 맞아, 그치? 고마워.
제주도 전통 방식으로 메밀로 농도 잡았습니다.
우와, 미쳤다. 감사합니다.
아, 너무 맛있겠다, 이거.
냄새 미쳤네.
응.
짠.
나 빨리 어떡해.
했을 때 어떤 모델이 잘생긴. 어? 까이면 까이는 거지. 맞아. 근데 아, 나중에 이거 뜯으면서 말하는 게 웃기긴 한데 나중에 할까 말까 고민할 바에는 아, 그때 그냥 까이더라도 할걸 이게.
맞아.
그건 그래.
확실한 건 해도 후회 안 해도 후회긴 해. 아, 안 될 경우.
근데 이거 왜냐면 너 후회 없잖아. 그러니까 지금.
맞아.
너 후회 없잖아. 그러니까.
어.
아.
어때? 답장 예쁜데? 보시겠어요? 내 음식 덜어주는 거야?
많이 먹고.
많이 먹어, 전학생. 뭔지 알아?
김탄 말고 걔. 김무빈.
김탄이 아니라 최영도.
최영도 맞아.
나 그 뭐지? 둘이랑 찍고 싶은 거 있어.
뭐?
그거 뭐지? 여자들이 부러워하는 여자 해가지고 미녀들과 식사하는
좋아.
좋아 좋아.
볶음 파스타. 맛있어?
맛있어?
선생님 저희 주문할게요.
네.
제3치 짜글이
표정에서 드러났어.
짬이랑요.
계란볶음밥이요.
볶음밥이요.
짱 맛있어.
맛있어?
진짜 맛있어. 진짜 맛있어.
한 장 뒤에 넘겨보시면 이번에 제가 정리해서 싹 보기 쉽게 해놨어요.
여보요?
맛있어, 맛있어.
약간 한국판
아, 여기요? 아.
행복해.
한국은 탄수화물을 좋아한다.
약간 팟타이 느낌도 있고.
진짜 맛있다.
가쓰오부시가 들어가서 약간 야끼소바 느낌 나는 것 같아.
면이 근데 파스타인데 맛있어.
응. 너무 맛있는데?
jiyeon아, 국물 더 줄까?
응? 아니, 국물 있어. 진짜 잘 찾았다, 여기.
선생님.
음식이 나오니까 귀엽다.
이건 다
맛있지?
와, 이거 뭐야? 아, 미쳤다.
이유가 있어.
감사합니다.
어, 진짜 맛있다.
뭐야, 이거 뭐야?
저온으로 익혀가지고 튀기신 거래.
진짜 맛있다.
그러니까 저온으로 익혀서
진짜 맛있다, 여기. 맛있다. 진짜 맛있어.
맛있어. 너무 맛있어.
이야, 차 왔지롱.
야르. <laughs> 야르. 언니 그거 봤어? 할레 야루? 할레 야루.
괜찮아. 어, 옆으로 안 가지. 입맛을 다셔? 어? 굴 감바스를 만들고 있어요. 친구 집에 싸가서 친구랑 같이 먹을 거예요. 맛있겠죠? 요즘 제가 굴 감바스에 빠졌답니다. 만들기도 간단하고 너무 맛있어요.
어떻게 방어도 꺼내?
아, 당연. 방어 꺼내야 돼. 미쳤다. 아, 방어 미쳤다. 나 올해 첫 방어야. 나 아직 방어 안 먹었잖아.
말도. 지연이가 다 싸다 줬어요.
아이고. 가연이네 집 놀러 왔어요.
<laughs> 유튜버.
잘 먹겠습니다.
저 맛있어.
나 젓가락 하나 밑에서 꺼내면 되지. <laughs> 이제 알아. <laughs>
저희의 오늘 주종은 카발란.
뭐야? 카발라? 카발란?
카발란이라고 대만 위스키인데요.
아, 어때? 좋아?
어, 나 이미 이만큼 마셨어.
<laughs> 향 좋아?
이만큼밖에 안 남았어. 그
짜란.
아마 대만 여행, 아니, 투어 갔을 때
응, 응.
팬분이 아마 선물해 주셨던 것 같은데, 이게 몇 년 전인지는 모르겠고, 나는 맛있었어.
아, 진짜? 어때? 맛있어? 진짜?
좋아하는 위스키 중에 하나입니다.
짠. 맛있다. 잘 먹겠습니다. 아, 방어부터 먹어. 진짜 맛있어.
저는 이렇게 먹는 거 좋아해요. 김에다가 들기름 푹 찍은 방울 올리고 와사비를.
아, 들기름 맛있다.
나 굴 감바스라는 걸 처음 먹어봐.
요즘에 굴 파스타 이런 것도 완전 유행이잖아.
음.
진짜 맛있어. 온양온천 그쪽이야. 나는 서울 와서 충격 먹은 게 목욕탕이 너무 없는 거야. 서울에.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이게 아산이랑 비교가 안 되는 수준으로 없어.
목욕탕은 많아.
아산은 그냥 시내에 가잖아? 그럼 건물 2, 3층에 다 목욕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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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욕탕 이렇게 써 있어.
응. 그래?
어, 진짜 많아. 목욕탕이 너무 없어서 좀 깜짝 놀랐어. 우리 한 5층짜리 건물짜리로도 있거든? 건물 하나가 다 목욕탕이야. <laughs> 탕도 종류가 여러 개야. 와인탕, 한방탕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?
응.
<laughs> 그러면 한약재를 막 던져.
응?
와인을 이렇게 넣어.
그래?
음.
옛날에 엄마랑 목욕탕 가면 그 두꺼비가 아 이러면서 뱉는 데 뭔지 알아?
나 <laughs> 물 나오는 거.
나 그런 데밖에 안 가봤어.
진짜 거기 가잖아. 거기 약간 우아해. <laughs> 이렇게 뭐 들어가 있으면 직원이 와서 와인 넣어줘. 나는 얼마 전에 그 만약에 우리 영화 구교환형 나 봤거든?
아, 나 그거 보고 싶어. 누구랑 봤냐?
나 혼자 봤어. <laughs> 나 12월 31일에서 12월, 아, 1월 1일 넘어갈 때 나 혼자 봤어.
그거를 야간으로?
어, 어.
심야로?
혼자 봤거든? 새해를 영화관에서 맞이했거든? 내가 안경 쓰고 보다가 눈물이 너무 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그 팝콘 꽂는 데다가 안경을 넣어놨다? 그대로 나왔어. <laughs> 안경 잃어버렸어. <laughs> 너무 많이 울어서. 근데 그거 볼 거면 혼자 봐.
왜?
진짜 슬퍼. 사람들 진짜 많이 울던데?
아니, 근데 많이 운다곤 하더라. 내 친구들도 많이 운대.
울었대? 아니, 나 만약에 우리 보면서 너무 힘들었어. PTSD 와서.
근데 만약에 우리 나 그거 보고 싶어.
아, 근데 봐. 근데 혼자 봐.
근데 너무 재밌을 것 같아.
연기 잘해.
배우님이랑 그 문가영님 맞지?
맞아.
문가영 배우님 연기 너무 잘하잖아.
주변에 그거 애들 보고 싶다고 할 때 다 혼자 보라고 했어. 사람이 추해져.
아, 근데 이거 울면서 보면 되지.
그거 진짜 눈물 닦는 휴지, 콧물 닦는 휴지 따로 가져가야 돼.
<laughs> 짜증나.
내가 그거 뭐지? 왜 그날에 보러 간 줄 알아? 근데 그게 너무 슬프다고 많이 들은 거야. 사람들이 막 운다고. 그래서 내가 그 31일 날에 개봉할 때 1월 1일로 넘어간 심야로 봤잖아. 그래서 액땜을 하자. 우는 걸 1월 1일에 몰아서 울자. <laughs> 그래서 액땜하러 갔어, 나. <laughs> 뭐지? 내가 너 만나고 나서부터 눈물이 많아졌다. 난 그게 너무 싫다. 이 대사가 있거든? 근데 그 장면이 되게 그런 그 말을 할 법한 장면에서 그렇게 말을 해.
응.
너무 PTSD가 오는 거야.
진짜 왜 저래?
내 감정이 너무 똑같은 거야. 진짜 오열했어, 오열. 슬퍼도 팝콘은 잘 들어가더라.
왜? 근데 이거
근데 그 식어가는 과정이라든지 그런 과정들이 너무 현실적으로 표현해놔서.
전 연애를 안 해봐서.
맞지, 넌 연애를 해본 적이 없지. <laughs> 그래도 슬프긴 할걸?
아, 그렇겠지.
응.
없어, 나는.
아육대 이런 거.
근데 진짜, 진짜, 진짜 나는 궁금하고 신기한 게 막 기억이 안 나긴 하지만 한 두세 번 나간 것 같아. 근데 연애 이런 거 진짜 모르겠거든?
진짜? 막 그 시그널이 장난 아니다라고 하던데.
그니까 내가 그걸 둔해서 모르는 건가?
아, 그럴 수도 있어. 그럴 수도 있어.
근데 그게 진짜 대기실 갈 때는 관계자들도 너무 많고, 뭐 시그널 주고받을 수 있을 때라고 하면은 뭐 화장실 갈 때?
응. 아, 화장실 갈 때?
근데 그 화장실 갈 때도 스태프들이 우리 스태프뿐만 아니라 타 스태프들도 엄청 많잖아. 그 방송국 사람들도 많고 거기서 어떻게 그런 시그널이 있었을까?
그치. 어.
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.
이렇게 고개 돌리다가 눈 한 번 마주치고, 한 두세 번 마주치고, <laughs> 이런 거지 않을까?
아, 어, 그런가?
언니 다리 위에서 잘 거야?